엄마.
엄마, smile. 어? 빨리 smile.
했어.
Smile. 빨리. 엄마, smile. 엄마, 이,
아이씨, 못생겼는데 왜 자꾸 이는 꺼내라고 해야 다니야. 아이씨, 젠장.
이, 아, 아, 내 무릎.
너 저 열어봐. 이거 어떻게 생겼나 안에. 진물 질질 나는 거 아니야?
침을 질질 나잖아.
아니 근데 그렇게 하면 뭘 갈아야 되고 환기를 시켜야 될 거 꾸덕꾸덕 하려면?
이거 가는 거 아니야.
에휴, 뭐 잘못 알은 거 아니야?
다녀오셨어요?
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우리 집. Everyday. 응? Everyday.
에어컨 조금 틀었다고 뭐 너무 또 좋아.
아.
Everyday. 응?
우리 치즈를
아빠 머리가 왜 옛날 사람 같지 지금?
응?
머리가 옛날 사람 같아?
옛날 사람이잖아.
설운도 같은 사람?